안녕하십니까, 피싱TV의 강문성입니다. 자, 오늘 제가 부산 남부민항에서 나와서 야간 갈치 텐야 낚시하러 나왔는데요. 자, 외줄과 텐야 그리고 텐빈 낚시를 번갈아가면서 할 겁니다. 근데 지금 비가 없었는데 비가 좀 차차차 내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가 내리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오늘 자, 내만 갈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비는 자, 마탄자 나오는 지금 현재 타이라바테 케레스 러버지깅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베이트 릴은 수심 체크 가능한 베이트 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원줄은 1호 12합사 1호, 마탄자 나오는 12합사 1호를 사용하고 있으며, 쇼크리더는 지금 현재 5호, 왜 텐야 채비를 할 때는 제가 80g에서 120g 정도 사이, 지금 오늘은 좀 물이 좀 빠르긴 한데 지금 현재는 120g짜리 쓰고 있어요. 그리고 텐빈 할 때는 제가 텐빈 낚시 할 때는 뽕돌은 제가 대략 30호에서 편대 채비를 이용해서 대략 목줄 길이는 한 1m 정도 줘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생미끼는 현재 고등어 그리고 갈치를 썰어서 사용하고 있고요. 일단 또 외줄 낚시는 제가 이번에 마탄자에서 새로 나온 케레스 갈치대라고 그걸 가져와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4m 80 정도의 세팅을 해서 현재 8단 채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8단 채비에다가 미끼는 저희가 갈치 지금 썰어서 지금 현재 입질이 계속 오고 있어요. 저기 지금 일단 오늘 낚시는 그렇습니다. 일단 그래서 외줄과 텐야, 텐빈 낚시를 번갈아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뒷모습이 와. <laughs>
살아있어?
괜찮으세요? <laughs> 아, 오랜만에 하나 잘 들어갔네.
<laughs> 바로.
아,
아이, 원래 잘 들어가요. 또 낚싯대 제가 또 새 걸 쓰니까 더 잘 되네. 어휴.
왔어요?
예.
이야,
아, 뭐 이런 거 뭐 기본 아니에요, 기본?
이야.
개가 떠다니네.
이건 뭔가요, 이거는?
이건 또 새로 신형이 들어있는, 그렇죠.
이건 뭔가요, 이거? <laughs> 이건 뭔가요? 야, 좋네요.
야, 줄잡이에요.
야, 이거 좋네요.
야.
좋아요, 좋아요.
딸려가, 딸려가.
<laughs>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개도 잡을 수 있는데, 이거요. 잡아봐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자, 지금 루어에도 계속 올라오고, 일단 외줄 채비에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외줄 채비는 지금 현재 보니까 바닥권에서 지금 올라오니까 조금 더 집어가 되면 중층까지 좀 올라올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사이즈가 좀 작아요. 항에서 나온 지 한 15분 정도 되는데 지금 현재 오자마자 그냥 불 켜놓고 집어가 대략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되는데 저도 계속 지금 외줄 태우고 있는데 집어가 안 된 상태에서도 지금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아, 하여튼 뭐 굳이 먼 바다 안 나가고 그냥 내만에서 갈치 조림해 먹을 거 드시고 싶으시면 이게 내만 갈치도 한 번씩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대박이에요 지금. 그리고 갈치는 먼 바다에서도 뭐 크게 쓸어서 꽁치나 고등어도 마찬가지로 크게 쓰는 방법과 작게 쓰는 방법인데, 이거 내만에서는 짧게 쓰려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크게 크게 썰어서 일단 최대한 좀 큰 거 노리도록 할 거고요. 그 편대, 그러니까 텐빈이죠. 텐빈 채비죠. 그러니까 편대 채비를 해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좀 갈치 길이를 작은 것보다 좀 크게 해서 제가 한번 또 사용해서 낚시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텐야가 지금 현재 잘 올라와요. 루어가 재밌습니다. 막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살살 살살. 석건아 뭐하니? 입질 오는데 왜 안 잡고 그래? 아, 나 진짜 지금 안수영 안 왔다고 지금 저러는 거예요 지금? 안수영한테 안 미안해?
사이즈 봐서 잡습니다.
아, 오지 아니면 안 잡는다는 거지? 응, 집에 못 가겠다. <laughs> 하여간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 피딩 타임부터 시작을 해서 대략 한 새벽 3시까지 정도 해준다 하니까 그때까지 한번 손맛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에서는 지금 입질이 없어요. 입질이. 밑에서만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무게가 좀 나가는데 밑에 뭔가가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야, 제가 집어시킨다고 지금 계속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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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옵니다. 하나씩. 야, 큰 게 잘라 먹었어요. 큰 게 지금 고기가 들어오니까 한 번씩 제가 한 번 더 시간을 보고 편차를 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미끼? 미끼용, 미끼용, 미끼용. 이거는 미끼용으로 쓸게요. 미끼용. 이건 좀 한 3지 되죠? 3지.
어우, 입질 좋아요. 어때요? 봤어요, 안 봤어요?
보고 있습니다. 예,
바짝, 좋아, 봐.
오, 두둑해.
봐. 좋아. 꾹꾹해. 야, 이거 들고 있어 봐봐.
시야 괜찮게 올라오네.
<laughs> 형이 잠깐만 이거를 하고 있을 테니까 뭐 또 쏘려고 그러냐? 아, 됐다. 야, 야.
먹을만한데?
아, 못 먹어. 냅둬, 냅둬. 괜찮아, 네. 괜찮아. 형이 할게, 형이 할게. 형 것도 삼지 돌아와 있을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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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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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네. 아, 뭐야? 한 바퀴만 더 감아볼까요? 입질 하나? 어때, 있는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럼 건져볼게요. 어? 아닌데? 왜 이래? 어? 아, 그런가 봐.
삼치가 다 끊어먹은 거 아닌가?
아,
지금 배 전체에 입질이 막 들어오고 있어요.
어디요?
배 전체.
여기 입질 없어요. 어우. 아, 감독님 빠졌어.
그리고 2분 동안 지금 아무것도 못했네 우리는. 예? 석근이 지금 사지 잡고 강프레 왔다 갔다 하고 끝이네 2분 동안.
야, 빨리 잡아봐. 형 거 와 있어, 지금. 진짜로. 안 온 것 같다고? 너 그런 식이야? 형한테?
자신감이 없어 왜.
아, 형은 급 자신감이 떨어졌어요. <laughs> 아, 참.
자, 기대됩니다. 과연 몇 마리나 올라올지.
아, 기대하지 마요. 없어. 1번은 원래 없어. 원래 없어, 지금. 어쩔 수 없어, 이건. 2번도 원래 없어. 아, 여기도 없고, 빠졌나봐. 아, 오늘 캐스팅만 잘하네.
불안해지죠.
어? 빠졌어, 빠졌어. 아. 어? 뭐야? 진짜로? 4개. 묵직해. 칼치가. 아유. 야, 다 따먹었어. 아. 아. 네 번째, 다섯 번.
오지. 자, 오지. 갈치가 엄청 따뜻해. 와, 장난 아닌데? 엄청 뜨거워. 뜨끈뜨끈하네. 야, 챔질하지 마. 갖고 와.
이게 어복이지.
갖고 와.
있는 것 같은데? 아유, 형님. 있는 것 같죠? 이게 어복이에요, 이게, 형님.
풀치야, 풀치.
손을 대자마자
어, 아니야. 이거 뭐, 어? 풀치.
사이즈
자, 풀치라고, 풀치.
그렇지.
아, 풀치. 아, 이거 뭐. 어때? 고기 좀 나오는 것 같죠? 어? 한 두 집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최대한 지금 고도미끼는 지금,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고기가 조금 잘게 잘게 썰어가지고 주는 게 입질이 빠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아, 그래도 뭐 이거 졸여 먹는 거는 뭐. 응? 좋아, 좋아, 좋아. 내만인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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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로 가. 그럼 과연 뭘까요? 아유, 난 뭐야 이거. 아, 진짜. 아우, 나 정말 진짜. 아우, 짜증나.
와, 겨울에 잡았다 형님.
김 감독님이 낚싯대를 만지면 고기가 안 돼, 고기가. 어? 뭐한 짓이야 이게. 아, 이걸 왜 먹었니 너는. 아유, 저 베트라 일로. 아유,
아니, 저희 방송에서 이거 처음 나온 거 아닌가요, 그죠? 야, 진짜 최고다, 최고.
약 올려 지금?
어우, 깜짝이야.
그래도 이거 독 쏠라고, 쏠라고, 어이구, 쏠라고 그래 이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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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쏠라고 그래 봐. 날 세운 거 봐, 날 세운 거. 어이구.
텐야랑 텐빈 같이 병행을 하면 조과면에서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스피닝을 사용해서 캐스팅해서 좀 뭐 그람수가 좀 작은 걸로 해서 캐스팅해서 집어들 켰을 때 집어가 되면 수심 대략 한 15m권에서 많이 올라와요. 20m권, 15m권. 우리가 책장에 딱 보면 거기서부터 끌어올리면서 낚시를 하는 텐야 채비 하나하고, 저희가 수심층을 이용해서, 자, 베이트를 있잖아요. 베이트를 형태로 해서 수심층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텐야 방식이 있어요. 텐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그 한치 낚시할 때 오모리 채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수심층을 맞춰서 하듯이 똑같아요. 갈치 채비도.
오모리 리그 정확한 표현을 좀 쓰시죠.
오모리 리그.
한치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방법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그 날에 맞게끔, 그 선사에 맞게끔 채비를 하셔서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희가 두 가지 채비를 계속 세 가지죠, 외주까지 하고 있는데, 일단은 고기는 지금 뜨문뜨문 나오긴 해요. 아직 뭐 물돌이가 아직 안 됐으니까 물돌이가 된 후에 확실히 얼마나 나오는지 저희가 한번 또 아침에 또 한번 저희 아이스박스 보시면 아마 꽉 차 있을 겁니다. 일단 자, 오, 야, 크다, 크다, 크다.
오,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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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거 좋아.
봤어? 드디어 올라왔어요. <laughs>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지금 바다가 상부와 상층, 하층까지 지금 골고루 지금 분배되어 있으니까 일단 계속 지금 낚시를 해서, 뭐 지금 현재 채비 보면 깔치를 저희가 포를 썰어서 지금 사용하니까 큰 게 지금 올라오네요. 그래도 이렇게. 아, 어우, 깔치 같아, 깔치. 오, 좋았어. 이런 거 잘 안 보여주려 하는데 오늘 특별 케이스요. 봤죠? 봤어, 안 봤어? 콜? 야, 사지 되네. 4지짜리. 이거는 내가 신경을 딱 주기 위해서 4지짜리, 4지짜리. 아버지, 새벽까지 합시다. 어? 콜? 아우, 나오니까 해야지. 이건 여기다 모아놔야겠구나. 어이씨. 나오니까 해야지. 뭐가 밑에서 꾹꾹거리고 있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아래쪽에서 계속 꾹꾹거리고 있긴 한데 뭔지가 모르겠습니다. 뭐야 이거? 이대로 꽝인 거야? 어? 뽕돌이 꾹꾹거렸나봐. 아이고, 맨 마지막에 그래도 먹을만한 사이즈 4지. 한 3지 좀 넘겠네. 아이고.
비 오는 와중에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아이고. 어이구 씨. 어이구. 아, 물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와. 계속 가만히 있는 것 같아. 아, 이거 묵직하네. <laughs> 자, 이제 제가 이제 낚시를 거의 다 마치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캐스팅한 거에서 지금 마지막 조과물을 올리고 있는데, 일단 저희가 오늘 야, 여기 내만 깔치 와서 정말 3지짜리 막 4지짜리 나오고, 야, 예상외로 선전하고 것 같습니다. 야, 지금 근데 마리수가 지금 피딩 타임이라서 아까부터 지금 대략 오늘 11시 반부터 피딩 타임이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우리 감독님도 일찍 퇴근할 수 있게끔 내가 해줬어요. 에? 쿨러 채웠다고. 내가 보여줄게. 이것도 꾹꾹거리고 있어. 손이 자꾸 막 밀려 들어가. 아, 막 오늘 우리 석근이 동생하고 같이 왔는데, 그래도 역시나 제가 믿고 탈 수 있는 우리 동훈 형님 배라서 너무 기쁩니다. 와, 진짜 오늘 근데 야간 낚시는 역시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고기가 잘 올라오면 재미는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고기가 올라올까 안 올라올까? <laughs> 자, 마지막 고기. 자, 이렇게 올라왔고요. 제가 이제 그래서 낚시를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내만 깔치 낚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우리 석근이 동생하고 같이 왔는데 오늘 어때요?
아, 재밌게 잘 했는데 조금 아쉬운 점은 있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네. 아, 저도 이렇게 내만에서 이렇게 보세요. 사지 올라온다 했잖아요. 내가 쿨러 채운다 했잖아요. 그래서 일찍 가는 거예요. 다행히로 알아, <laughs> 진짜. 하여간 오늘 저희가 봤을 때 진짜 내만에서 이런 갈치가 올라와요. 갈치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먼바다 갈치 낚시 좋지만 내만에 오셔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석근이도 자주 이렇게 갈치 낚시 같이 다니는데 어? 뭐 하는 거야 오늘?
오늘 조금 힘드네요. <laughs> 밤 낚시가 되니까 평소 낮 낚시하고는 조금 틀린데 그래도 재미는 있었습니다. <laughs>
형도 힘들어. <laughs> 자, 오늘 저희가 김한수 형님께서 못 오셔가지고 일단 이렇게 저희 둘이서 낚시를 했는데요. 자, 저희가 이름이 낚시 소풍인 만큼 재밌고 즐겁게 낚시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할 수 있는 낚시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자, 여기는 어디?
낚시 소풍.
낚시 소풍. <laughs> 사지가 나와, 사지. <laughs>